안녕하세요, 찐입니다. 네, 상당히 오랜만에 돌아온 익숙한 구도와 익숙한 공간인데요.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부터는 좀 뜸했던 영상이 좀 빠르게 주에 그래도 두 개 이상 많으면 네 개씩 올라갈 예정입니다. 다시 열심히 살아볼 거고요. <clears throat> 사실 턱보톡스 때문에 계속 못했던 거라 가지고 이제 아마 해도 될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가감없이 평소대로 팍팍팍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워요. 머리는 잘 치워주시고요. 일 번 토너 남은 거 아직도 이만큼 남아가지고 발라줬고 오늘은 괄사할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죠? 근데 저 하기 전이랑 후랑 그 보톡스 맞기 전이랑 세 가지 다 좀 비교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보톡스 바로 맞고 삼 주 지났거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확실히 뭔가 여기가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따가 다 끝나고 보겠어요. 보겠어요? 말이 좀 이상하네요. 일단은 요거 <clears throat> 피지오겔 한 세 번 정도 낙낙하게 짜주고요. 얘를 제가 아직도 포기를 못했지 뭐예요. 근데 이게 효과가 좋은 것 같긴 해요. 조금 더 높여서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그걸 뭘 빨리 써야 쓰나 보다 하는데 그죠? 이렇게 해서 아차! 지금 피부가 약간 또 안 좋거든요, 사실. 저는 솔직히 여기 있을 때 피부가 제일 좋아요. 여기서는 뭔가 루틴도 있고 사람은 역시 혼자 있을 때 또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무리 소속과 애정의 욕구가 있다지만 뭔가 혼자만의 온전한 쉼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저에게는 이 공간이 그런 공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오호, 저의 괄사가 근데 어디 있을까요? 음, 잠시만요. 네, 사상 초유의 사태로 어제 정리한 괄사가 오늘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그런 슬픈 일이 벌어졌는데요. 지금 제 공허한 눈동자 보이시나요? 진짜 당황스럽게 그지없고요. 뭐 일단은 급한 대로 테무에서 산 테무산 괄사를 통해서 해줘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여기 밑에 내려주실게요. 얘도 요렇게 생긴 괄사긴 해요.
여기 쇄골 밑부분은 사실 오늘 하루 종일 풀어줬어요. 요새 여기 많이 풀어줘가지고 좀 괜찮은 상태입니다. 바로 쇄골 갈게요. 쇄골도 오늘 풀어줬던 것 같은데. 제가 요새 전신괄사를 하고 있거든요. 전신괄사 영상은 찍지는 않지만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뭔가 옆선이 어떤가요? 좀 보톡스 맞은 티가 나나요? <clears throat> 턱 보톡스는 교근에 있는 근육을 녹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약간 너무 얇은데 원래 거 어디 갔지? 저 너무 지금 약간 우울해요. 음. 본인이 잃어버려놓고 본인이 우울해하는 이런 황당한 상황이긴 하지만 사실 여기도 오늘 다 해주긴 했는데 배드민턴 치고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사실 많이 해주면 많이 해줄수록 좋겠죠. 이거 너무 얇은데. 지금 불만이 지금 가득합니다. <clears throat> 화장대가, 화장대 말고는 둘 데가 없는데 왜 화장대가 없을까요? 사실 오늘 관자놀이다 머리도 다 풀어주긴 했거든요. 그래서 바로 얼굴로 가도 되긴 하는데 풀어준 지 꽤 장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냥 해줄게요. 이게 또 다시 쌓이는 것도 있을 테니까요. 턱 보톡스를 맞으면 여기가 진짜 발달하기가 쉽댔어요. 여기를 제가 뻥 안 치고 요새 거의 하루 종일 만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얼굴에 얘네를 호로록 발라주시고요. 이 오일리한 게 없어서 발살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어, 근데 얘가 효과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반대쪽 해줄게요. 음, 안면 비대칭은 언제쯤 사라지나 몰라요. 여기도 얼굴 올려줄게요. 얼굴 하기엔 얘도 괜찮네요. 좀 더 직관적으로 얼굴이 힘을 받는 느낌이에요. 아, 팔자주름 에바라고 생각해요. 반대쪽.
와, 이거 오랜만에 했더니 얼굴 완전 뭉쳐있어요. 특히 광대뼈 부분. 광대가 진짜 지금 큰 문제거든요. 진짜 땅콩형 장난 없지 않나요? 요렇게 슬퍼요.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가. <clears throat> 그래도 얼굴 선이 뭔가 이거는 근데 뼈여가지고 사실 이렇게 생기고 싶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있다는 게 약간 애석하죠. 연예인분들은 여기가 없는 거 아닐까요? 부러운 분들입니다. <clears throat> 눈 밑에 해줄게요. 다크서클 보세요. 이건 평생 저와 함께 가는 친구인 것 같아요. 샵 같은 데 가서 메이크업을 받으면 컬러 correcting으로 이런 것까지 다 사라지게 해주니까 그게 좀 화장이 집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잘 되는 것 같아 보인다고 하는 거, 것도 맞는 얘기 같아요. 얼굴이 지금 약간 피곤하고 관리가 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제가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제자리에 돌아오려면 그래도 한 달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괄사는 일단 여기서 끝내주고요. <clears throat> 얼굴 그거 찾아, 차, 아니 그거 할게요. 뭐죠? 셀프 마사지. 이게 제가 막 해외에 이천 몇 회짜리 영상도 많이 봤는데 결국은 다 비슷하더라고요. 비슷하더라고요. 음, 저 근데 잠을 잘못 잤는데 여전히 안 풀려서 약간 아파요. 반대쪽 해줄게요. 이건 제 생각인데요. 제가 따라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있으시길 바라며 좋습니다. 눈 앞머리부터 꼭꼭 눌러서 여기가 진짜 여러분 계속 건들잖아요? 그러면 진짜 말캉말캉해져요. 되게 신기하다니까요? 이게 한 번도 안 건든 사람도 여기가 이렇게 뻑뻑한 느낌이 들걸요? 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근데 진짜 이 광대는 깎을 수도 없고 환장하겠어요. 이렇게 올리면 사실 멀쩡해 보이는데 그럼 너무 제 얼굴과는 벗어나는 이미지가 되어버린다는 슬픈 진실.
네, 그 다음 밑에. 여기 밑에도 오랜만에 눌렀더니 딱딱해요. 아니 근데 진짜 제 괄사 어디 갔을까요? 희한합니다. 그 거기 있던 모든 게 다 있는데 걔만 없어요. 핫! 핵심이 노폐물을 버려주세요. 약간 그런 거예요. 눈은 계속 이걸 따라하지만 머리는 계속 사라진 괄사를 생각하고 있답니다. 핫, 핫. 네, 쭉쭉. 얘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얘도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줄게요. 여기도 이마 내려주시고 눈 옆에 올려주시고 아래에서 위로 한번 올려주시고 그 다음 여기도 한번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올려주셔서 내려서 버리고요. 마지막으로 이마 내려주시고 사실 이거 왜 하는지 잘 모르겠긴 한데요. 뭐 다 뜻이 있겠거니 하고 하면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올려주셔서 내려주세요. 사실 여기에 그거까지 하면 밴딩 그거 있죠? 진짜 V라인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진짜 얼굴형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긴 해요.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여기 풀어줄게요. 그래도 턱 보톡스 처음 맞았을 때는 여기가 아예 근육이 없어가지고 턱 관절에서 소리가 너무 심각하게 나가지고 아 망했다 약간 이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삼 주 지나니까 계속 뭘 먹잖아요. 그래서 약간 또 심하진 않지만 근육이 발달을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턱관절은. 턱관절 장애가 고민이신 분들은 심각하게 고려를 해보셔야겠지만 제 케이스에는 이 주쯤 지나니까 심하진, 너무 심하지 않아졌다. 근데 처음에는 좀 심했다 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이, 여길 저는 계속 풀어줘요. 쌓이지 않게 교근이.
물론 벌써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처음에는 엄청 말랑했거든요. 약간 딱딱해요 벌써. 그렇지만 계속 풀어주다 보면 저는 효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흉쇄 유돌근 풀어주시고요. 이건 뭐 요새 힘든 게 전혀 없었어서 앞으로 차차 뭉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전혀 뭉쳐있지 않다. 반대쪽? 좋아요. 여기도 생각보다 엄청 심각하게 딱딱하게 뭉쳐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말랑할 때 관리를 잘해줘야 돼가지고. 마지막 동작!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서 벌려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귀 뒤로 넘겨서 벌려주시고 한 번 더 넘겨서 벌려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루틴이 끝났는데요. 사실 하루 십 분으로 대단한 변화가 있지 않을 수 있지만요. 제가 요새 아침 저녁으로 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애프터 찍어볼게요. 네, 진짜 오랜만에 애프터를 찍었고요. 오랜만에 before after 영상으로 썸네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슨 두 명이 저를 언팔하셨는데 한 명이 다시 또 팔로우를 해주셨더라고요. 구독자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야, 이번부터는 좀 더 자주 올 예정입니다. 빠빠이.